속초가 선망하는 정상의 가치로 빛날 더샵 속초 프라임뷰. 이번에는 총 천이십사 세대 중 백사십이 세대를 공급하는 백십 에이 타입입니다. 이면 개방 타워형 구조에 방 네 개, 욕실 두 개, 주방, 거실로 구성됩니다. 중후함 속에서 세련되고 트렌디함이 느껴지는 모던 헤리티지 백십 에이 타입의 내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쪽은 넉넉한 신발장으로 온 가족의 신발 수납이 가능하고요. 신발장 하부는 바닥에서 띄워져 있으며 자주 신는 신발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또 일상 잡화 및 유모차 등 부피가 큰 물품도 손쉽게 보관할 수 있는 현관 창고가 기본으로 제공되어 깔끔한 실내 생활에 도움을 드립니다. 가장 안쪽에는 침실 사가 자리합니다. 침실 사는 소형 침실에서 흔하지 않은 발코니가 적용돼 있어 채광이 우수하고 쾌적합니다. 발코니 안쪽으로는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 침실 삼입니다. 침실 삼은 현재 프리미엄 키친 투 플러스 룸인룸 옵션형으로 건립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를 적용해 따로 또 같이 할 수 있도록 공간의 활용성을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침실과 공부방 혹은 침실과 드레스룸 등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채롭게 사용할 수 있게 한 더샵만의 세심함이 돋보입니다. 이번엔 여유롭고 품격 넘치는 거실과 주방으로 안내합니다. 따로 조명이 없어도 될 정도로 이면 창호에서 오는 채광이 정말 우수하고요. 특히 주방에서 바라보는 정면 뷰는 정말 압권입니다. 언제나 머물고 싶은 엘디케이 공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프리미엄 키친 투 선택 시 옆으로는 대형 팬트리 공간이 추가 구성됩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와, 이 깊은 사이즈 보이시나요? 침실 버금가는 규모로 정말 많은 주방용품 및 식료품을 보관할 수 있고요. 이렇게 다용도실로도 연결이 되는데 양쪽에서 드나들 수 있는 순환 구조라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입니다. 이 팬트리에서 다용도실을 통해 주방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안쪽에는 다용도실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둘 수 있고요. 한쪽 벽면에는 보시는 것처럼 옵션으로 다용도 시스템 선반을 설치한다면 더 깔끔한 정돈이 가능하겠죠.
시원한 공간감의 거실에도 실내의 격을 높이는 여러 옵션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먼저 바닥은 원목 마루 옵션으로 시공되어 더욱 감각적이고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디자인월에는 대형 아트 월과 간접등, 복도와 거실 후면의 디자인 판넬이 함께 적용됩니다. 이곳은 백십 에이 타입의 안방인 침실 일입니다. 침실 일에는 비확장 공간인 발코니가 있습니다. 널찍하게 제공되는 발코니는 천정에 전동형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안쪽으로는 하향식 대피구가 있습니다. 여유로운 공간 활용이 가능한 침실 일에는 넉넉한 의류 보관이 가능한 대형 드레스룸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풍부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디귿자로 설계된 드레스룸 정말 칭찬하고요. 더욱 많은 의류 수납이 필요하시다면 옵션을 통해 안방 붙박이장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한쪽 벽을 가득 채운 붙박이장은 내부가 참 깊고 넓어서 사계절 옷가지 및 이불까지도 모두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프라이빗 욕실인 욕실 이가 자리합니다. 욕조 대신 샤워부스로 제공되어 있어서 간편하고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복도 앞 욕실 일도 소개해드립니다. 백십 에이 타입 견본주택의 욕실 일은 옵션형인 스타일링 bath로 만나실 수 있는데요. 세면대와 욕실이 구분된 호텔식 스타일의 욕실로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더욱 편리하고요. 두 사람이 동시에 욕실을 사용하는 것도 가능하겠죠. 내부 역시 고급 수전과 액세서리 등으로 업그레이드 됩니다. 안쪽으로는 하루의 피곤을 씻어낼 수 있는 욕조가 시공되어 수준 높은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옆으로 숨은 수납 공간인 복도 팬트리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세분화된 수납 특화로 일상이 언제나 여유로울 수 있도록 했네요. 지금까지 더샵 속초 프라임뷰 백십 에이 타입을 모두 안내해드렸습니다.